착압 스타킹을 찾고 계신가요? 스타일시크 착압 여심 스타킹은 삼십 데니아의 탄력성과 기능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승무원용으로 개발된 이 제품은 압박 기능이 뛰어나 피로를 덜어주고 다리 라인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무지 패턴과 투명, 반투명 디자인으로 자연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선사하며 착용감이 우수하여 하루 종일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구매 고객에게는 추가 할인 혜택도 제공되어 경제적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착용 후 다리 피로가 줄고 탄력있고 건강한 다리 라인을 경험했다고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스타일시크 스타킹으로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